대도시 성장에 따른 정원 증가 시기에 맞춰 별관, 별관을 증축하려는 사항으로.
칠십이억으로 총사업비를 하셨더라고요.
예, 맞습니다.
지금 사업비하고 차이가 나는 거는 왜 그렇죠?
급하게 산정하다 보니까는 그게 좀 차이가 있어가지고 좀 금액적으로 좀 차이가 나, 났습니다.
가설계를 하셨다 그렇게 말씀을 하셔도 이거는 금액적으로 너무 많은 차이를 보이고, 그때 설계한 면적이 지금 면적보다 더 큰데 지금 중기지방재정에는 만 삼천이백 제곱미터를 지금 올리셨는데 만 천이백 제곱미터를 하면서도 불구하고 비용은 지금 그 당시에 칠십이억인데 지금 백구십오억을 지금 올리셨더라고요. 그 투자심사는 어디서 하신 거죠?
저 우리 투자심사위원회가 있습니다. 그래서 우리 삼월 이십일일 날 열 시에 그 정책 토론실에서 거기서 심의됐습니다.
삼십억 이상 이백억 미만은 의뢰심사를 하게 돼 있어요. 자체심사가 아니라.
이 건은 전체의 변경입니다. 용인시청 청사 내에 증축의 개념입니다. 전체 우리 사업비에 그거에 포함이 되기 때문에 우리 자체로 가능한 겁니다. 당초에는 시설을 이 주차장 용도를 좀 더 많이 쓰고 사무실 용도를 적게 쓰다 보니까 이 사업비가 너무 많이 차이가 난 게 사실. 이렇게 금액이 늘었으면 중기지방재정을 변경을 해서 그게 선행이 되고 나중에 이게 들어와야 되는 거냐라고 생각, 말씀을 하신다면 그거에 대해서는 저희가 죄송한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고, 이제 시급하기 때문에.
아무리 시가 이 중기지방재정에 대해서 어느 정도 그냥 설, 그 대략 예상을 예측을 한다 해도 이건 너무 많은 차이가 나는 거예요.
일, 이 층은 주차장으로 지금 설계를 하시고 삼, 사 층은 지금 사무실로 쓰신다고 지금 계획하시는 거잖아요. 어떻게 지금 그, 그 백만 도시의 특례시가 간다는 그 용인시청 사에 일, 이 층 주차장을 만들고 삼, 사 층에 사무실을 만들어가지고 거기서 근무를 하게 만든다. 이게 발상 자체가 저는 참 희한합니다. 과장님 어떻게 생각하십니까?
이게 뭐 단기적으로 본 건 아니고요. 우리 그 조직부서에서 중기 일 년 기본 계획이 있습니다. 그러면서 해마다 늘어나는 우리 공무원 정원수 대비해서 이제 저희도 이거에 맞춰가지고 그 사무실 확보에 비해서 기본 계획을 수립을 했고요.
용인시에 삼, 사 년 후에 사무실 공간이 부족해서 직원분들이 공간이 없어가지고 뽑지도 못하고 근무 못할 정도로 지금 용인시가 열악합니까?
예. 예. 정원이 이제 해마다 늘어나면은 저희가 이천이십삼 년까지 백사십팔 명이 이제 증원인 계획입니다. 그러면은 보통 한 육 개가 그 정도 예상되고요.
사무실 열네 개 가지고 해결될 게 아니에요, 이게. 지금 말씀하신 거 보면 결과적으로 제가 말했잖아요. 제가 말씀드린 대로 본질을 해결해, 본질을 해결해야 되는데 지금은 땜빵밖에 안 된다니까요. 결과적으로 용인시 전체 마스터 플랜을 짜가지고 앞으로 공직자분 공간 배치나 주차 공간들을 생각하셔야 되는데 그 생각 없다고 저는 본의원은 보고 있어요. 그러면 지금 삼십일 개 시군 중에 주차 빌딩과 사무실을 한 곳에 쓰는 곳이 얼마나 있습니까? 이게 뭡니까? 이게 백만을 보고 행정을 가신다는 분들이, 예? 이백억은 적습니까? 땅값 빼고 이백억이잖아요. 이백억에 주차장 오십육 대 늘고 사무실 열네 개 늘고 더 있습니까? 정말 답답하죠.
땜빵식이라고 보기는 그렇고 지금 실질적으로 사무실 공간이 가장 절실한 입장에서 이제 저희가 일, 이, 삼, 사 층을 또 예를 들어서 다 사무실 공간으로 지금 질, 질려면은 또 저기 행안부 기준에 우리가 질 수 있는 면적이 이공칠입니다. 그래서 우리가 본청 사무실로 질 수 있는 게 이공칠이에서 그 정도까지 또 생각은 해서.
뭐가 된다고 행자부에서 그 건물 허물러 옵니까? 제 생각이 분명히 틀릴 수도 있습니다. 그러나 용인시 정도 백만을 움직이고 이조 사천억이라는 예산을 움직이는 시가 어떻게 거기에 일하는 직원들을 일, 이 층은 주차를 대고 뻥뻥 대고 소리 나고 막 사고 나면 싸말 테고 그 공간 내에서 일을 한다? 본 의원은 참 좀, 좀, 뭐 말 표현은 참 뭐하지만 좀 그렇습니다. 주변에 쓸 수 있는 공간을 찾아서 이, 삼 년 같이 공생하면 많은 게 해결할 수 있다고 본 의원은 봅니다.